김봉삼 티비.
아빠 뭐해?
쉬고 있지. 피곤하다.
아빠 힐, 힐링이 필요한 것 같아.
힐링이 필요하지. 힐링? 그래, 힐링공원! 우리 이제 그러면 힐링하러 가볼까?
네! 네!
자, 그럼 떠나보자. 출발!
출발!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캠핑!
힐링, 힐링공원.
힐링? 힐링 캠핑. 힐링 캠핑이에요.
자, 안으로 들어가세요.
아니, 포도맛.
안녕하십니까, 김봉삼입니다. 오늘은 어, 힐링이 필요해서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 근데 지금 본의 아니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원래 비가 예보에 없었는데 비가 오네요.
내 딸기. 빨리 가야 돼.
안에 내부는 지금 이렇게 세팅해 놨습니다. 고기 먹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쪽과 이쪽을 지금 개방을 해놔서 양쪽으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옆에 계곡이 보이고. 갔다 오겠습니다. 비 예보가 없었는데 역시나 구라청. 하... 비 오니까 뭐 분위기도 있고 좋긴 좋은데 텐트 치고 할 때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좀 짠했습니다. 와, 여기가 취사장입니다. 아무도 없네요 지금.
아, 고기 먹고. 왜?
아, 건배. 우리 캠핑을 위하여.
내가 엄마 옆에 하려고.
아, 캠핑 좋아? 응.
아.
캠핑 좋아?
아. 기분이 좋아. 다 안 됐어.
아, 의령캠이 확실히 분위기가 좋네요.
엉이로? 엉덩이요.
이 약간 축축하고 눅눅하고 이런 습한 이런 거는 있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손으로? 김면 손으로 먹는다. 손으로 먹는다고? 어.
이 빗소리를 탁 들으면서.
엄마
이 지금 계곡이 안 보이실 텐데 옆에 물소리하고 너무 좋습니다.
엄마, 나 패드 보고 싶어.
재밌냐?
내려와. 어, 나나, 나나 뭐다.
해물 짬뽕탕입니다. 바로 여기에다가 끓여보겠습니다. 라면 두 개를 끓인다는 생각을 하고 물을 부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들어있습니다. 진 매운탕 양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팔 끓이면 되겠지. 자, 이제 재밌는 영화를 한 편 볼 겁니다. 계곡의 물소리도 들리고 산이다 보니까 무서운 거를 봐야 될지, 아름답고 즐겁고 로맨스 이런 걸 볼지 고민 중입니다. 와, 기가 막히네 저거. 뷰소닉 엠 원 지 투입니다.
안준호. 이병 안준호.
엄마, 어, 여기 엄마
출력이는 여름을 가세요. 아니, 당신을 좋다면 어떤 모습을 봐도
여기 봐.
주저. 남자 화장실, 샤워장, 그리고 취사장 일 다시 삼 벽계야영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다시 이
엄마, 근데 우리는 왜 옛날엔
카라반도 있습니다.
캠핑 가고 싶어.
이런 구조, 화장실, 이 층 침대, 테이블, 여기는 거실 같은 공간, 에어컨이 있고요.
잘해요.
싱크대, 됐다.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우리도 하자.
여자 샤워실은 신식, 남자 샤워실은 구식.
아, 나도 저, 여기 하고 싶다.
여기는 저희가 있던 일 야영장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있는 의령예술촌입니다. 예, 지금 이쪽을 가볼 건데요. 여기가 진짜 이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와, 진짜 이쁘지?
엄마 잠다리. 잠다리 썼어. 잠다리. 기분 좋아. 응. 어, 가봐, 가봐. 기분이 딱 좋아질 것 같아.
잡으러 가봐. 잠자리. 여기에 무슨 비밀의 정원처럼 너무 아름답고 이쁘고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진짜 이쁩니다.
야, 우리가 동화 속에 들어갔어.
동화 속에 들어왔지?
재밌겠다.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지? 저봐.
재밌겠어.
와, 재밌겠지?
아빠. 응. 이런 개구리 소야.
Let's go!
오! 우와! <laughs> 도로 어디가?
Let's go! 여기가 힐링공원의 사이트입니다. 저희 텐트가 저기 있고요. 여기는 사이트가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다섯 개만 딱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한 공간에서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일 다시 삼십구, 오 곱하기 칠 미터고요. 이렇게 사이트마다 있습니다. 여기가 일 다시 사십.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고요. 비가 온 다음 날이라서 아주 시원하게 흐르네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름에 이쪽에 자리를 잡고 여기 바로 앞에서 아이들 물놀이 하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물이 얕기 때문에 일 다시 사십 사이트가 힐링공원 자리 중에서는 제일 안쪽입니다. 근데 리어카로 이 짐들을 옮겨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차를 저쪽에다가 주차하고 리어카를 끌고 다리를 건너서 짐을 날라야 됩니다. 그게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야영장, 이 야영장, 예, 다른 데는 자리가 좀 있는데 이 힐링공원은 다섯 개밖에 사이트가 없기 때문에 예약하기가 주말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됩니다. 오늘도 다섯 군데 다 찾는데 아직 오후 두 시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입실을 안 했습니다. 여기 그러면 두 자리 말고 나머지 세 군데 자리 좀 있으면 오시겠죠. 아, 여기는 진짜 조용하기도 조용하지만 텐트 바로 옆에 물이 흐르기 때문에 계속 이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놀 수가 있고, 잘 때도 물소리를 들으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기타, 지금 이렇게 애기들 있고 과자를 먹고 있고요. 지금은 밝아서 아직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재밌습니까?
아빠 나도 하고 싶어. 아빠는? 빨리 들어줘. 아빠 나도 필요해.
자, 여기 매점이 있고요.
아빠 나 이거 들어줘.
매점에 파는 것들입니다. 매점 운영 시간은
초록색.
야, 웬만한 건 다 있다.
아, 나 숟가락.
얼음도. 라면이나 먹자, 사발면.
아, 먹어줘. 아, 아주.
야, 온 전신에 지금 토요일 밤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이 안 켜진 곳이 없고 전부 하, 여기는 뭐 노래방이가. 야, 이봐, 여기 여기 좋다.
거기 아버지
와,
엄마, 이거 무슨 라면이야?
김봉삼 라면, 카레 라면.
아빠, 아빠. 맛있다.
하고 싶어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엄마, 아빠, 다 먹었어요. 아이고, 잠깐만.
음. 자, 한바탕 전쟁을 치렀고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집으로 가보자. 이제 그 꽉 찬 여행자 사람들 다 대신하고 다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영화가.
수영장도 아무도 없고. 자, 다음에 또 올게 비올게. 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